안녕하세요. 바이키 양재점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다혼 K3 프라임입니다. 이 모델은 십육 인치 삼사구 휠 사이즈를 장착하고 있고요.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었습니다. 구동계는 구 단 기어를 장착하고 있습니다. 휠 사이즈는 삼사구, 십육 인치 삼사구 규격의 휠 사이즈이고요. 외장 비비 크랭크를 장착하고 있습니다. 다혼 K3 프라임 모델의 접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다혼 K3 프라임 모델을 접어보았고요. 이 두 바퀴 사이로 핸들이 들어가고 그 사이에 자석이 있어서 깔끔하게 접히는 모습입니다. 다혼 K3 프라임 모델은 블랙의 레드, 이렇게 레드 색상하고 어, 블랙의 그레이죠. 어, 블랙 그레이, 이렇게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. 이 모델의 출시 가격은 팔십만 원대 중반입니다. 팔십만 원대 중반으로 십육 인치 모델을 찾으시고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의 고성능 접이식을 찾으시면 이 모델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다혼 K3 프라임 모델에 대한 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